세상에는 수많은 색상이 있습니다. 이 색을 설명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인데요. 하지만 우리는 오래전부터 체계적인 방법으로 색상의 종류, 색이 주는 느낌까지 모두 전달하고 있습니다. 색을 정량화시켜서 기호를 붙인 것인데요. 이러한 약속을 표색계라고 합니다. 색상을 표기하는 방법에는 현색계와 혼색계가 있습니다. 혼색계는 색광을 표시하는 방법이고요. 빛의 삼원색을 바탕으로 해서 그 혼합관계를 체계화한 것입니다. 현색계는 색을 표시하는 방법이고요. 색의 삼속성을 기초로 체계화한 것입니다. 색의 삼속성이란 색상, 명도, 채도를 나타냅니다. 색상에는 유채색과 무채색이 있습니다. 유채색은 각각의 고유의 명도와 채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색조라고도 합니다. 이 유채색 중에서 흰색이나 검정 등 무채색이 조금도 들어가지 않은 것을 순색이라고 합니다. 이 순색은 원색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무채색은 색상과 채도는 없고요. 명도만을 가집니다. 명도란 빛이 얼만큼 들어있느냐입니다. 빛이 많을수록 밝은 색, 빛이 적을수록 어두운 색이 됩니다. 명도는 흰색부터 검정색까지 십일 단계로 나뉘고요. 명도가 가장 높은 색이 흰색, 명도가 가장 낮은 색이 검정색입니다. 채도는 무채색이 얼만큼 섞여 있느냐를 뜻합니다. 어, 포토샵에도 색의 삼속성인 색상, 명도, 채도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채도를 조절해보면 채도가 높을수록 색상이 선명해지고 채도가 낮을수록 무채색에 가까워집니다. 자, 색상은 색조를 나타내고요. 채도는 선명도를, 명도는 밝기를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현색계로는 먼셀의 색채계가 있습니다. 먼셀은 미국의 화가이자 교육자이고요. 천구백오 년 먼셀의 색채계를 창안했습니다. 현재는 국제표준 색표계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우리가 자주 보았던 원형의 색상환이 그것입니다.
먼셀의 색상환은 다섯 가지 색을 기본으로 합니다. Red, yellow, green, blue, purple. 여기에 O를 붙여서 빨강을 오알, 노란색을 오와이, 초록색을 오지 등 이런 식으로 기호화해서 표기합니다. 그리고 기본색 사이사이에 혼합색을 배치하는데요. 이 중간색은 사실상 무한대입니다. 색상환에서 서로 마주보는 반대에 위치한 색을 보색이라고 합니다. 보색끼리 혼합을 하면 무채색이 됩니다. 보색은 색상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서로 배색을 했을 때 가장 선명하고 눈에 잘 띄는 대비 효과를 냅니다. 먼셀의 색체계를 입체로 보시면요. 명도 기둥을 중심으로 색상환이 둥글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단면을 잘라서 자세히 보죠. 가운데 기둥은 십일 단계의 명도를 나타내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명도가 높고 아래로 갈수록 명도가 낮습니다. 명도 기둥에서 멀어질수록 채도는 높아지는데요. 이, 사, 육, 팔, 십이 이런 순으로 표기가 되고요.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제일 높은 숫자가 고채도를 나타냅니다. 명도, 채도, 색상이 됩니다. 영어의 표기는 명도의 경우 lightness가 아닌 value로 표시를 하고요. 채도는 saturation이 아닌 chroma로 표시를 합니다. 색상은 hue입니다. 먼셀 색체계의 표기법은 색상 hue를 제일 앞에 쓰고요. 한 칸 떼고 명도의 value 하고 슬래시 채도의 chroma를 적습니다. 읽는 법은 H, V의 C 이렇게 읽게 되는데요. 먼셀의 표기법은 꼭 외워두도록 합니다. 색상명 하나 볼까요? 오알 사의 십사. 오알은 빨강색을 이야기하죠. 명도 사의 채도가 십사. 채도가 굉장히 높은 색이네요. 이것은 빨간색 순색입니다. 혼색계는 빛의 삼원색을 바탕으로 혼합한 것이라고 했는데요. 빛의 삼원색은 red, green, blue, R, G, B 많이 들어보셨죠? 이 세 가지의 색광을 섞으면 흰색이 됩니다. 빛에 빛을 더하면 백색광이 되는 거죠. 이것을 가산혼합이라고 합니다. 색의 혼합에는 가산혼합과 감산혼합이 있습니다.
빛의 혼합은 가산혼합이고요. 색료의 혼합은 감산혼합입니다. 모니터, 카메라, 티비 이런 디지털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색의 혼합은 가산혼합입니다. 감산혼합은 삼원색을 모두 섞으면 검정색이 됩니다. 어, 수채화 그리다 보면 나중에 물통이 새카매지잖아요. 감산혼합의 삼원색은 cyan, magenta, yellow입니다. 씨엠와이케이는 여기에 블랙을 뜻하는 K를 붙인 것인데요. 블랙에 B가 아닌 K를 붙인 이유는 알지비의 blue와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프린터 잉크 보시면 K는 흑백, 씨엠와이는 컬러 노즐입니다. 이렇듯 포토샵에서 작업을 할 때 모니터 상에서 쓸 거면 RGB 모드로, 인쇄를 할 거면 CMYK 모드로 작업을 하는 이유가 가산혼합을 쓸 거니 감산혼합을 쓸 거니 이것의 차이입니다.